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신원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5월 3일날 2,095원 터치한 이후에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한 주가 흐름 보여주다가 최근에 주가가 좀 상승이 나오는 듯 했으나 다시 한번더 조정을 크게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날 금요일이죠. 2.91%가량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도 그 와중에 계속해서 매수 포지션은 유지가 되고 있었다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는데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같은 경우 주가 하락해도 계속해서 왜인가 그리고 기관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겠자이 신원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무엇이냐 일단 정책 관련된 모멘텀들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일단은 자 최근에 발표가 됐죠 이제 자사주 소가 의무화를 발의를 하겠다라는 발의가 됐죠 이미 발의가 됐죠 자 그러면서 이 정책 관련된 모멘텀들 더해지고 있고 또 그리고 이 신원 같은 경우는 <laughs> 의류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제 남북 경협이랑도 좀 같이 엮이는 부분 ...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두가지 모멘텀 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겠고 특히나 이 정책주와 그리고 남북경협주 같은 경우는 좀 시계열 좀 길게 보셔야 됩니다. 일단은 정책주와 이경 이 아까 말씀드렸던 경협주 같은 경우는 이미 이지명 행정부가 이제 인기가 아직 한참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최소 3년에서 4년 정도 조금 더 길게 보시면서 천천히 접근하시면 좋을만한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금 신원 관련돼 가지고 정말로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금 토요일인데 제가 급하게 좀 사람을 만나고 왔거든요. 근데 엄청난 중, 정보가 들어와 가지고 좀 급하게 방송을 켰는데 자, 일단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최근 들어 가지고 이 신원 관련된 문의 문자들 꽤 많이 남겨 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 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맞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근데 이 사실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는 거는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신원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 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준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laughs> 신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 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먼저 이 자료를 확인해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딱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 으로 해가지고 세력들 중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 제대로 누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호들갑 근들갑이냐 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았는데 자그 살짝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스락들 관련돼서 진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지금 엠바고가 걸려있는 그런 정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과 함께 큰 수익 제대로 맛보고 싶은 마음에 제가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신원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프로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만큼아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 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 보실 수 있게끔 다 세팅 싹다해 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신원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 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581로 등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